과육과 씨앗이 분리가 잘 돼요. 이렇게 내리면 씨만 위에서 나. 안녕하십니까, 템플라이프 운주우성입니다. 유월이 되어서 빨갛게 잘 익은 보리자 이웃에서 좀 주셨어요. 어, 보리자는 천식이나 기침에도 아주 좋은 작용을 하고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서 면역성을 증강시키는데 아주 좋은 열매라고 합니다. 이 보리자를 오래 두고 먹으면 좋은데 보관이 쉽지가 않죠. 그래서 오늘은 이 보리자를 이용해서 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잼을 좀 다르게 만들고 있는데요. 영양 손실도 적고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리자 삼 킬로그램를 잘 씻어서 이렇게 건져 두었습니다. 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보리자를 찌려고 그럽니다. 근데 찌고 난 다음에 과육을 분리하기 위해서는 어, 힘을 주어도 괜찮은 스텐이나 이런 스텐 비슷한 형식의 구멍이 뚫린 찜기가 필요합니다. 여기다가 저는 놓고 찔 거거든요. 어, 쪄보겠습니다. 찌기 위해서 물이 한 컵 필요합니다. 삼 킬로그램에 한 컵 정도만 물을 넣으면 충분합니다. 물 한 컵을 넣겠습니다. 그대로 과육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자, 넣어둔 보리자에 물을 한 컵만 넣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뚜껑을 덮고 불을 제일 낮은 불로 켜주세요. 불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굉장히 낮죠. 이 정도로 켜놓겠습니다. 한 컵의 물만 따뜻해지면 이 보리자가 익으면서 과육하고 분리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이렇게 낮은 불로 오랫동안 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보리자가 가지고 있는 영양 손실은 줄이고 맛있는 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물을 많이 넣고 삶거나 데치면 보리자가 가지고 있는 영양 성분을 많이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 한 컵, 사실 이 한 컵도 많아요. 하지만 혹시나 하는 생각에 한 컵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찌겠습니다. 한 이십 분 이상 시간이 흘렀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원래 잘 익었지만 이렇게 쪄지면 푹 이렇게 물러집니다. 이 상태가 되었을 때 불을 끄세요. 불을 끄시고 요거를 그대로 누를 거예요. 근데 이걸 한번 열어보시면 한번 밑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리자에서 물이 저절로 나왔어요. 이 상태로 그대로 따뜻할 때 눌러야 이게 잘 눌러져요. 이렇게 내리시면 됩니다. 그래 하면 과육과 씨앗이 분리가 잘 돼요. 그리고 여기가 구멍이 났는 것을 사용했잖아요. 이렇게 내리면 씨만 위에서 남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내려볼게요. 아, 보리자 씨가 분리가 되어야 되니까 이 구멍에서 이게 구멍이 너무 커서 씨가 쑥 빠지면 안 되겠죠. 자, 거의 다 분리가 되었습니다. 밑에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빠져나왔어요. 네, 몇 개 줄기가 보이네요. 두세 개 정도 떨어진 것 같습니다. 어, 씻을 때 줄기까지 제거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했습니다. 줄기를 제거하고, 어, 앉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씨를 재봤더니 사백 그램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가 과육으로 남았다는 얘기예요. 잼의 당도는 이 대 일이나 삼 대 일의 비율이 적당합니다. 저는 삼 대 일의 비율을 사용해서 설탕 팔백 그램을 넣겠습니다. 개인의 취향에 맞추시면 됩니다. 보리자가 잘 익어서 굉장히 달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 황설탕 오백 그램만 넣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황설탕 오백 그램입니다. 중간에 끓어오를 때 설탕을 더 첨가하셔도 되니까 처음부터 너무 달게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해서 불을 올리고 잼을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센 불에서 시작합니다. 자, 끓기 시작했습니다. 불을 조금 줄여주세요. 잘못하면 넘칩니다. 이렇게 끓을 때 새콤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레몬즙을 살짝 좀 넣으셔도 그 맛이 좋습니다. 이렇게 좀 끓어오르면 불을 낮추고 그냥 두시면 됩니다. 계속 젓지 않으셔도 돼요. 처음에만 저어주시면 됩니다. 음, 단 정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조금 더 달아야 되겠습니다. 남아있는 설탕 삼백 그램 마저 다 넣겠습니다. 설탕 총 팔백 그램 들어갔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저어주고 불 조절도 해주십시오. 어느 정도 졸여지고 있습니다. 이 방울 크기를 좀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방울 크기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좀 보시면 좋겠어요.
어, 꼭꼭 끓이는 방울이 꺼지는 속도가 현저하게 줄어들었어요. 조금 묽게 하셔야 합니다. 식으면 되직해집니다. 요플레나 이런 데 얹어 드실 때는 이 정도 됐을 때 끄시면 적당하실 것 같고요. 어, 빵이나 이런 데 좀 발라 먹겠다 이러시면 조금 더 되직하게 하셔도 됩니다. 자, 어느 정도 농도가 된 것 같습니다. 조금 불을 줄여서, 어, 뜸들이는 방식을 한번 드려볼게요. 마지막으로 계피 한 스푼 넣겠습니다. 계피가 들어가면 맛도 향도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아, 이게 어느 정도 점성인지를 알고 싶으면 조금만 떠서, 조금만 떠가지고 이렇게 스텐 그릇에 넣어 보셔요. 이렇게 넣어 보세요. 조금만 떠서 넣어 보시고 여기 이것을 찬물에 식히겠습니다. 예, 식혔더니 점도가 이 정도 나왔어요. 이 정도 나오면 완전하게 식으면 조금 더 점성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끄겠습니다. 너무 이걸 되직할 때까지 만들으시면 식었을 때 너무 빡빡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한 소끔을 식히고, 어, 유리병에 담겠습니다. 유리병은 미리 끓는 물에 소독을 해서 말려 두었습니다. 이제 한 소끔이 식었지만 이게 뜨겁습니다. 유리병에 넣으실 때는 바로 넣지 마시고 조금을 넣어서 흔들으세요. 자체적으로 뜨거운 열기가 병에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깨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잼은 다 채우지 마시고 한 팔 부나 구 부 정도만 채워서 약간의 공기를 둡니다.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뚜껑을 닫고 삼 일 정도 발효를 시킬 거예요. 그래서 이걸 반드시 중탕을 해야 됩니다. 잼이 따뜻한 상태잖아요. 이 상태로 그대로 넣으십시오. 뚜껑은 완전하게 밀폐는 하지 않으셔도 살짝 얹어 놓으시면 됩니다. 용량이 많으면 한 이 분 정도, 용량이 작으면 삼십 초 내지 일 분 정도만 중탕을 하셔도 됩니다. 자, 저도 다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불을 끄고 마개를 완전하게 닫겠습니다. 자, 꺼내서 완전하게 다시 밀폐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저는 삼 일 정도 발효를 시켜서 먹습니다. 그렇게 하면 끝까지 그 곰팡이나 이런 게 잘 안 피더라고요. 그래서 삼 일을 발효시킬 겁니다. 보리자 잼 만들어 보았습니다. 맛있게 만들어서 건강하게 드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